자, A가 1,3, B가 3,1인데요. 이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이라고 했어요. 결국 자체 방정식 구하라는 거니까 우리가 이 점 P를 x, y라고 둘 겁니다. 왜냐하면 보편적으로 우리가 모든 식은 y하고 x로 표현을 하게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PA 벡터의 성분을 한번 구해보자라는 거죠. 그죠? PA 벡터의 성분을 구할 거면 OA 벡터에서 OP 벡터를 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1 빼기 x, 3 빼기 y가 될 거고요. 그래서 1-x, 3-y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PB 벡터의 성분을 구하게 되면 3 빼기 x, 1 빼기 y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개를 더하시오라고 했어요. 두 개를 더해야 되죠. 그죠? 더한 거의 크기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더하게 되면요. 더해 봅시다. 결국 뭐가 나오냐면 4-2x, 4-2y의 성분이 나올 거고요. 이 친구의 지금 절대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크기 구하라는 거죠. 결국 4-2x의 제곱 더하기 4-2y의 제곱을 했더니 얘가 8이다. 이렇게 된 겁니다. 자, 루트가 있으니까 양변에 어떻게 해줘야겠죠? 제곱을 해줘야 될 거예요. 그죠? 우리는 제곱을 해주겠다. 자, 4-2x의 제곱 더하기 4-2y의 제곱은 8의 제곱이 될 건데 지금 보니까 2로 묶어서 밖으로 나올 수가 있죠. 결국 2로 나오게 되면 제곱이 붙으니까요. 2제곱이 될 거고요. 2-x의 제곱 더하기 동일한 방법으로 2의 제곱이 될 거고요. 2-y의 제곱은 8의 제곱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이 친구부터 한번 깔끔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x-2의 제곱 더하기 앞에 4가 붙는 거고요. 4y-2의 제곱은 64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다 4를 나눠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지. 그러면은 4, 1은 4, 4, 6에 24 이렇게 되겠네요. 결국 x-2의 제곱 더하기 y-2의 제곱은 16이 우리가 원하는 P의 도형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